이제 두 번째 단원 넘어가서 책의 138페이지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, 뭐 외우기는 외워야 되는데 부담스러운 개념은 아니야. 이름 자체에서 이미 느낌이 확 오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야. 자, 합집합이란 말이 나옵니다. 합집합. 말 그대로 합친다는 뜻이 좀 들 거 아니야. 두 집합 A, B에 대해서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거야. 그러니까 또는의 개념이야. or의 개념. 그치? 요거 이루어진 걸 A, B의 합집합이라고 얘기하고 요 표현법을 쓴대. A 컵 B. 컵처럼 생겼다. 그래서 A 컵 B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이 색칠한 부분 단 거야. 그러니까 A 컵 A 합집합 B는 A만 속해도 되고 B만 속해도 되고 A, B가 다 속해도 되고 뭐 이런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자면 X는 A의 원소 또는 B의 원소 어디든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. 이게 합집합이야. 안 어렵죠? 자, 그 다음 교집합. 교집합. 교집합이 무슨, 이 교자가 뭐냐면 만날 교자를 쓴다. 만날 교자 한자로. 자, 그래서 교집합이 뭐냐면 이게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거야. 그러니까 A에 속하면서 동시에 B에 속하는 거야. 요거는 A 거기도 하지만 동시에 B 거기도 하잖아. 그치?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뭐다? 그리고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야. AND에. 요걸 교집합이라고 얘기하고, 아까 전에 요게 뭐야? 컵이라고 얘기했었지? 얘는 뒤집으니까 모자처럼 생겼지. 캡이라고 보통 얘기해서 A cap B 또는 A 교집합 B라고 많이 읽는단다. 그래서 여기는 핵심 어구가 그리고라는 거야. 됐지요? 요거였던 거고. 다음 서로소 개념 우리 이미 알고 있어. 숫자의 서로소 어떤 거야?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거. 맞지? 3과 4 이런 것들. 근데 숫자는 어쩔 수 없이 1을 약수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건데 집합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교집합 자체가 아예 없는 거. 서로 공통된 게 하나도 없는 애들을 서로소라고 얘기한다. 힘든 개념 아무것도 없죠. 그냥 이렇게 된 거 외우시면 된다라는 거. 됐죠? 그래서 합집합은 진짜로 색칠 다 하면 돼. 교집합은 겹쳐 칠하는 거 생각하면 돼. 이런 거야. 합집합은 A 칠했지, B도 칠했지, 한 번 이상만 칠해지면 다 답인 거야. 그 다음에 A 교집합 B는 뭐냐면 두 번째 A 칠했다, B도 칠했다, 두 번 칠해진 거 6이네 이렇게 얘기죠. 알겠죠? 그런 뜻이야. 자, 그 다음 그 밑에 것도 달달달 외운 건 아니에요. 합집합, 교집합의 성질. 야, 이거는 외운 게 좀 슬퍼. 이거 왜 외워? 자, 체크하지 마, 이거. A랑 공집합이랑 합치면 A겠죠. 그지? A랑 공집합이랑 겹치는 건 없지 않겠니? 그지? 이거 왜 외우니? 그 다음에 A랑 A를 합치면 A겠지. A랑 A가 겹치는 것도 A겠지. 뭐 이런 거 아니야? 자, 그 다음 A랑 합쳐 A 교집합 B를. 자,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이것도 외우는 것도 웃기는 거야. A, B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 A랑 A 교집합 B를 한 번이라도 칠하면 A잖아. 그렇지? 그 얘기는 뭐야? 외울 이유가 없어. 자, 여기 교집합 돼 있지? 겹쳐 칠해줘야 되는 거지. A가 있고 B가 있는데 A를 칠했다. 다음 A 합집합 B를 칠한다. 그럼 A 합집합 B를 칠하면 요렇게 다 칠하는 거잖아. 그렇지? 그럼 A만 두 번 칠해지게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A가 나오는 거지. 외울 필요 없어요. 전혀. 됐죠? 그 내용이었던 거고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요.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요거 내용 좀 얘기를 하고 쉬도록 할게. 여기는 처음 보는 개념일 것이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알아두길 바래요. 자, 일단 전체 집합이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이제 나온 거야. 진짜 모든 걸 다 포함한 집합. 그래서 우리 보통 집합 그러면 동그라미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그리잖아. 전체 집합 그러면 그냥 네모 이렇게 하는 거야. 왜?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지. 그래서 전체 집합 그러면 어떤 집합에 대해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에 집합을 전체 집합을 전체를 다 포함하는 거야. 그래서 기호도 U라고 쓰는 거야. 유니버스의 약자야. 그러니까 진짜 우주처럼 다 가지고 있다 이 뜻인 거야. 유니버설의 첫 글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. 다음에 여집합이 뭐냐면 부정집합이야. 이게 이렇게 써놓으면 딱 좋아요. 적어도 문제 우리 정반대로 풀잖아, 그치? 이렇게 푸는 거랑 똑같아요. 여집합은 다를 여자야. 한자로 얘기하지만 다를 여자라서 얘가 일종의 부정한다라는 뜻이거든. 그래서 A의 여집합은 A가 아닌 거 이 말인 거야. 아시겠죠? 그래서 자 봅시다. 전체 집합 U의 부분집합 A에 대해서 전체의 부분집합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를 얘기하는 거야. 그 표현 어떻게 하느냐? 이게 C제곱처럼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 쓰면 A가 아닌 거 이 말인 거야. A가 아닌 거. 부정집합. 아시겠죠? 요것도 체크해 두세요. 나중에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해지면 요걸 찾으라는 문제들도 있어요. 자, 봐봐. 지금 뜻은 뜻이라도 이해하자. 요 분홍색 색칠한 거 있지? 요거가 봐봐. 원소가 어떤 원소냐면 전체 집합의 원소인데 그리고 A에는 속하지 않은 거. 그렇잖아. 그치? 나중에 이거 나오면 저기 여집합인 것도 좀 알아야 될 것 같고. 자, 이제 학년에 상관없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거겠죠. 차집합. 차집합이 이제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예요. 사실. 자, 차집합. 말은 쉬워. 뺀 거 아니에요? 그래, 뺀 거랑 되게 비슷한 거거든. 자, 보면 일단 두 집합 AB에 대해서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. 요건 거야. A 차집합 B가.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 차집합 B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뭐라고? A 차집합 B는 앞대가리 얘 중에서 얘랑 겹치지 않은 거, 혼자 있는 거, 그걸 얘기합니다. 그래서 집합 A에는 속하지만 B랑 겹치지 않은 부분을 얘기합니다. A 그냥 A 지금 뺀 거잖아요. 빼기랑 약간 다르다니까. 봐봐. 벤 다이어그램이 아까 전에 우리 서로소 배웠었지. 이렇게 생겼다라고 칠게. 이게 서로소지. 그러면 A 차집합 B는 뭐라고 쓸 거야? 빵이야? 자, 원래 그대로 봐봐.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거라고 했었지. A에는 속하지만 얘 다 B에 안 속하잖아. A야 그냥. 이게 빼기랑 약간 다르지. 맞지? 그러니까 의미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좋아. 차집합은 뭐다? 집합 앞에 것 중에 얘가 얘랑 겹치지 않은 순수한 부분을 얘기한다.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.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빼기랑 되게 비슷하기는 한데 이제 다른 표현 방법이 없어서 얘를 그냥 차용한 거래. 그래서 차집합은 빼기랑 한 90% 같은데 똑같진 않아. 약간 달라, 그치? 요거야. 그래서 정확한 의미가 이거고 얘도 반드시 기억하는 겁니다. A 차집합 B가 뭐다? 순수한 A 부분이지. 그걸 얘가 나타내고 있잖아. A의 원소인데 그리고 B에는 전혀 상관이 없어야 돼 라는 표현이거든. 저거야. 그래서 이거 갑자기 문제 뭐가 문제냐면 요렇게 딱 나와. 야, 이거 찾아봐. 이게 뭐지? 이렇게 보면 곤란하고. 얘를 딱 보면 뭐다? 아, 차집합이구나. 이걸 알아야 된다고. 얘가 딱 나와서 아, 여집합이구나. 이렇게 알아야 된다. 알았지? 그래서 요게 처음 배우는 개념이니까 요거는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좋다라는 거. 아시겠죠? 자, 지쳤죠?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더 복습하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휴식을 취합시다.